천식이란 폐로 연결되는 통로인 기관지의 질환으로 특정한 유발 원인 물질에 노출되었을 때 기관지의 염증에 의해 기관지가 심하게 좁아져 생기는 증상입니다. 기침, 숨을 쉴 때 쌕쌕거리는 소리가 나는 천명, 호흡곤란, 그리고 가슴 답답함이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기관지의 염증으로 기관지 점막이 부어오르고 기관지 근육이 경련을 일으키면서 점액이 분비되고 기관지가 막혀 숨이 차게 됩니다. 이것이 반복되면 섬유화 및 기도 개형이 발생하면서 영구적인 폐기능 저하를 초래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럼 천식에 좋은 음식은 뭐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천식에 좋은 음식 첫 번째, 도라지. 도라지에는 사포닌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가래를 삭혀주고 혈당을 강화하는 등 천식에 좋습니다. 또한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으며 몸의 독소를 빼주는 역할과 소화기능 촉진, 그리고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천식에 좋은 음식 도라지는 다양한 방법으로 섭취를 할 수 있는데요. 도라지청으로 만들어 따뜻한 차로 드시거나 무침, 전, 구이로 해서 먹는 등 방법이 다양합니다. 두 번째, 영지버섯. 영지버섯은 항암 효과가 뛰어나 현대의 불로초라고도 합니다. 또한 히스타민을 억제하는 효능 때문에 호흡기 질환이나 고혈압, 동맥경화 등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알레르기를 억제해주기 때문에 알레르기 비염을 갖고 있는 분이 드셔도 좋다고 합니다. 진해 거담 작용이 뛰어나고 기침, 가래, 천식, 만성기관지염 개선에 효과가 있습니다. 물을 넣고 달여서 가볍게 마셔주면 좋습니다. 달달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은 감초나 대추를 함께 넣어서 달여 드셔도 좋습니다. 세 번째, 선인장 백년초. 백년초는 비타민C가 풍부합니다. 위장 관련 질환, 관절염, 피부염, 변비, 고지혈증 등 사람 몸 곳곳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선인장 백년초 즙을 드시면 구토를 일으키는 위통이 가라앉고 고통스러운 기침을 멎게 하고 체질도 개선시켜준다고 합니다. 사이다에 우려내어 음료나 잼으로 만들어 드셔도 좋습니다. 네 번째, 둥굴레. 둥굴레 또한 천식에 좋은 음식인데요. 위장과 폐 기능을 강화시키고 기관지를 촉촉하게 해서 마른 기침에 효과적입니다. 구수한 맛과 향이 나는 둥굴레는 피부 미용에 탁월한 효능이 있으며 간 기능 장애에도 효능이 뛰어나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살구. 살구에는 아미그달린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기침을 억제해주고 가래를 삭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외에도 천식 증상을 가라앉혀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 천식을 앓고 있는 분들이라면 꼭 섭취해야 할 음식입니다. 여섯 번째, 배. 배는 기관지와 관련한 질환들을 치료하는 데 많이 사용됐습니다. 당본초에는 열과 기침을 억제하고 갈증을 멈추게 한다고 기술되어 있고, 본초 강목에서는 윤폐, 양심, 소담 기능을 강화하여 창독과 술독을 풀어준다고 하였습니다. 일곱 번째, 모과. 목의 질병에 아주 효과적인 과일이 바로 모과입니다. 가래를 없애주고 한방에서는 감기나 기관지염, 폐렴 등으로 인해서 기침이 심하게 날 때는 아주 좋은 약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얇게 썰은 모과를 꿀에 재어 차로 만들어서 드셔도 좋고 모과 술로 만들어 드셔도 좋은 건강술이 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오미자. 단맛, 신맛, 쓴맛, 짠맛, 매운맛의 5가지 맛을 가진 오미자는 폐 기능을 강화하게 하고 진해와 진담 그리고 거담 작용이 있어 기침을 심하게 할 때나 갈증 등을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천식에 좋은 음식인 오미자는 시르트산, 사과산, 시잔드린, 고미신, 시트럴 등의 성분이 들어있어 심장을 강하게 하고 혈압을 내리며 면역력을 높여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아홉 번째, 생강. 생강은 면역력을 높여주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어 천식에 효능이 좋습니다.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신진대사를 촉진시켜 가래를 없애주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는 생강은 너무 많이 섭취할 경우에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 적당량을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 10번째, 근채류. 우엉, 연근, 당근 등의 근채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각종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근채류는 가래의 생성을 억제해주는 데 도움을 주고 기침으로 오는 목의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기관지의 염증을 진정시켜주는 효능이 있어 천식 증상이 나타났을 때 섭취해주면 좋습니다. 이상으로 천식에 좋은 음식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